이거 죽은 것 같은데? 아, 고나성 프로 때문에 죽었잖아.
오.
뭐야? 뭐야? 이거 와, 이렇게나.
아유.
아이고, 양파를 하네.
<laughs>
와, 내가 스크린을 치면서 양파를 하네. 후반에 쌓아놨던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다시. 자, 시작합니다.
잘 치세요.
힘 빼고, 힘을 빼야 몸이 다 돌아, 그죠?
샷.
아, 이 곡선이 참 아름답다.
<laughs> 아름답다.
와, 예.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 백스핀 조금 걸렸네요.
<laughs>
아니, 그래도 뭐 사는 게 중요하지. 뭐야? 오, good shot.
야, 진짜 멋있었다, 그쵸?
예.
<laughs> 반응이, 나 진짜 멋있었는데, 방금?
이거. 멋있었어요.
와, 나 진짜 멋있었는데.
진짜 멋있다. 필드 위에 제가 곡선을 딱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제 협찬받고 있는 이 미즈노 어패럴의 슬로건이거든요. 필드 위에 곡선을 그려라.
아.
곡선이 참 아름답다. 와, 이거 아주 페이드로, 왜?
오. 오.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아, 좋아. 2홀 버디다.
오, 임팩트가 너무 좋았어요.
아, 임팩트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오, 좋다.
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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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아우!
오, 오.
아우! <laughs>
<laughs>
오, good shot. Nice. 오, 들어간다.
아이고,
Wow. 들어간다. Wow.
야.
오, nice. Good shot.
이제 다시 재산을 쌓아나가자. 양파의 아픔은 있고.
<laughs>
홀컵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아우, 레이저를 썼어야 됐네.
아, 아이고, 레이저가 없으니까 뭐 공 하나가 뭐.
아우, 진짜.
나이스 파.
해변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눈 감고도 치죠, 그쵸?
자, 아, 근데 똑바로를 오히려 더 신경 써야 돼요. 이런 거리 이렇게
와, 정말 똑바로.
조금씩 제가 나인홀에서 모든 재산을 탕진했지만 다시 재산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와, 저기 진짜 저거
와, 정말 다 아름답다. 스코어도 곡선이네요.
저거 오개태 아니야?
<laughs>
이번에 치실 홀은 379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거리를 내는 스윙을 해도 되겠네요.
Good shot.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죠?
네, 저는 그냥 뭐 러프. 오케이. 오우, 죽을 뻔했네. <laughs> 그렇게 막 시원하게 괜찮은 건 아니었구나.
<laughs>
샷. 샷.
감사합니다. 아야.
아야. 바람을, 어이구야.
어휴.
오, 장타자.
<laughs>
저는 컨트롤 샷을 크게 잘 못하기 때문에
몇
피칭을 좀 강하게.
친 강하게. 오. 오. 9번 홀 이후부터 공이 다 우측으로 가요.
왜, 똑바로 간 것 같았는데. 왜 그러지?
공이 그냥 다 우측으로 가버리네.
드랍, 무릎 위에서 정확히 드랍 했고요.
우와. 우와, 정말 러버샷.
로브 샷 할 필요가 없었는데.
<laughs>
<laughs> 그냥 쳤어도 되는데.
좌측으로 5컵 봤습니다.
오, 세다, 세.
안 세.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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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진짜로?
네, 저는 소리만 들으면 알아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저는 소리로 거리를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Concede bogey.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봤습니다.
Ready.
프로님들 같은 경우 레슨도 하시죠?
그러니까요, 네.
레슨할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 꼭 필요한 거다.
자, 고객님 어디 보고 계신 것 같으세요?
네.
저 우측으로 한 컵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켜보세요. 지금 세 컵 봤어요.
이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혼낼 명분이 있는.
확실하게. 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우리 고나성 프로와 동타가 됐습니다.
지금 치실 홀은 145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오.
너무 눌러줘.
<laughs> Good shot.
딱 좋은 위치.
좋아요, 좋아요. 야.
Good shot. 좋은 위치, 그쵸?
그럼요.
어이구야, 후야, 하하야.
아이고. <laughs> 오.
역시 프로님들은 좋은 위치에 갖다 놔. 좀 멀더라도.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봤습니다.
1이니. 아우.
아이고, 야, 아우. 뭐야?
<laughs> 예!
나이스. 저는 꼭 들어가길 바랬거든요.
<laughs>
이거 튕겨 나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유, 여기요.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Ready.
아, 방커. 방커 어렵지.
오, 그린. 오. <laughs> 오늘 남자답지 못한 모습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확한 남자입니다, 저는.
여기는 469m 거리의 파5홀입니다.
Ready.
자, 드로우 치려면 딱 몸이 다 돌고 힘을 빼고. 자, 이렇게 해야 똑바로.
오. Good shot.
좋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제가 뭐 버디는 놓치긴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퍼팅 이 보는 눈이나 그게 좋아졌어요. 왜? 루키루키 퍼터 때문에.
Wow.
아이구야, 여기서 또 이거 뭐 어디 보자.
내려와. 아유, 말뚝이 저기 위에 있는데.
아, 내려와요, 내려와. 이거 내려온다, 내려온다.
저기 위에 있는데.
뭐야, 안 내려오네.
<laughs>
우리 채널 출연한 프로 중에 오비를 일단은 오비 순위 1위십니다.
오비 제일 많이 냈어요? <laughs>
지금. 아, 이렇게 드로우 구질이 딱 나와서 있네요.
야.
그죠?
하. 난 들어온대.
그러니까요. 그게 드로우인데 드로우가 안 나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측으로 많이 가네. <laughs>
그죠? 아, 1등 굳히려고.
오유, 카트도로? <laughs> 오르막 포함하면 250밖에 안 되네요. Two on 도전?
Two on까지는 아니고 그린 근처.
도전? 오, 이 양 물었는데 카트도로 맞고, 아유.
자, 됐어.
<laughs>
이 아파. 아, 이를 너무 악물어서. 네.
아야. 그만!
아, 그래도 이제 다 길게 길게 좀 치시네요. 다 내리막 퍼팅이네.
<laughs>
40. 40은 몸에 입력이 돼 있어서 40.
어휴, 입력에 오류가 발생했어.
아니, 50이 나왔네.
<laughs>
40이 나와야 되는데 왜 50이 나왔지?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
아, 더 뛰었어야 되는데.
오.
나 빼, 나 빼.
Not bad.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반이 계속 나오네요.
네, 운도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계속 반이 나오네.
아우.
아이고, 요번에 한 컵.
그놈의 반 정말. <laughs>
저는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공 하나는 아까 내가 섰던 그게 있지. 요게 공 하나였어. 이 정도가. 한번 볼까요? 아, 공 하나 딱 맞네.
오. 오유. 와.
네, 좋습니다. 고나성 프로님이 0이에요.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laughs> 저도 재산을 쌓아놨다가 한 번에 탕진하고 지금 조금씩 회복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작하는 맛이 있죠.
우측 dogleg 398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오. 골프는 마지막 세 홀로 승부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직 한참 남았네요.
아, 근데 저는 상승세고,
<laughs>
아, 이거 잘못 쳤다. 하지만 괜찮지.
갑자기 그걸 잡는다고요?
아,
갑자기?
전 랜딩 지점이 좁아서.
아니, 남자면 무조건 티샷은 다 드라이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남자 아니에요.
<laughs>
그건 무식한 거지. 그건 남자 아니에요. 아, good shot.
박수 쳤죠?
예. 아, 박수 쳐도 죽는 경우 가끔 있어요.
어우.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게임이 이제 박수 쳐도 죽는 경우가 있어요.
아, 진짜?
근데 이제 가끔 이제
캐디님 믿으면 안 되겠네. 오, good shot.
아, 너무 땡겼네. 그죠?
어휴.
아, 좋다.
그린이 그냥.
이게 우측에 산이 있으니까 이 심리적으로 좀 땡기나 봐. 그죠? 아, 우측으로 너무 이제 왼쪽으로 말릴 걸 생각해서. Nice on. 사정거리, 사정거리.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요거를 거의 넣으려고 쳐요.
Chip in.
네, chip in.
Chip in 도전.
나이스.
오! 오! <laughs> 나이스!
네, 멋있죠? <laughs> 네, 아, 아깝습니다.
퍼터는 굳이 뭐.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우측 끝? 버디 펫은 뭐 똑바로가 하나도 없네.
아, 진짜.
아우, 좋다, 좋다.
가자! 가자!
아, 나이스.
Yes! <laughs>
이제야 모든 재산을 탕진했다가 다시 또 쌓아가고 있는.
상승세 가나요?
네. 아, 너무 파만했는데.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좌측 dogleg 308m 거리에 파4홀입니다.
힘을 줘서 쳐도 될 만한 딱.
응, 300m 뭐 굳이, 그쵸? 오, 과연! 과연! 야, 다 갔어, 다 갔어.
네, 아이 뭐, 아,
요, 다 갔어. 오, 남자야.
볼 스피드가 70이 딱.
70 나왔어요. 봤어요?
에?
70 나왔어요.
가끔 나와요.
아, 다이아 윙스 쓸걸. <laughs> 공이 하나 있긴 한데.
제 백에도 하나가.
지금 꺼내실래요? 다이아 윙스.
감사합니다. 도전.
보통 이제 한 62, 3 정도 나오던 우리 고나성 프로가 64.
와, 대박.
나이스. 거기다 놔두세요.
대박.
나머지 홀 쓰게.
<laughs> 여기 도는, 오, 그만!
아, 페어웨이 나이스.
아! 내려서는 걸로.
오, 야, 거리가 뭐, 야, 무슨 내리막 퍼팅 안 한 적이 없네.
와! 와, 나 진짜. <laughs> 스스로에게 35m 입력되어 있나요?
35m, 35m. 입력 다 되어 있어요. 전 원래 이렇게 갔어.
오, 어유, good shot.
응. 아, 이게 맞아요. 참.
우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클럽도 문 다 닫았는데 여기 두 클럽이나 있네.
야, 둘,
아, 나이스. 거리감은 뭐 좋으시네요, 아주.
아, 너무, 너무 신중했다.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반 나왔죠, 반.
5, 6.
과연. 과연. 아유, 아유. 한 번 더. <laughs>
아, 좋습니다.
이번 홀은 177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저는 엄청 눌러치는 걸 잘해서 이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몸무게로 누르는 거거든요.
그쵸. 야, 임팩 소리 좋고 박수 소리 안 나왔는데?
네.
우와.
딱 좋네요. 잘 눌러서 친 아주 기술샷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향 괜찮고 거리가 오, 나이스.
가자. 가자. 오, 예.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와, 한 컵.
오, 깔끔하게 한 컵. <laughs> 어딜 보고 있던 거죠?
아이고, 어딜 보고 있었.
<laughs>
자, 한 컵. 아이고, 한 컵. 오케이.
어휴, 한 컵을 너무 믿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 캐디가 잘못 불러줬어. 난 분명 한 컵 쳤는데.
홀컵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아, 또 반이야.
와, 진짜 반컵.
여기서도 반이네. 나이스.
<laughs>
좋아요. 아, 저는 이렇게 한타차를 따라가는 걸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치실 홀은 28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Good shot. 방금 이악 물었어.
아니요.
오, 70.
아, 여기 잘못 맞았어요.
우와.
오, 63. 그래도 여기 좁은 홀인데.
좁은 홀이.
오이,
나이스 샷이에요.
나이스.
오, 오르막.
아, 이제야 오르막 퍼팅이 남았네.
어휴.
아, 계속 내리막 퍼팅 해가지고 제가 마음이 불편했거든요.
어휴, 몇 홀 만이야. <laughs> 오.
70인가?
<laughs> 제가 짧으니까 가지고.
아. 자, 이제 제가 내리막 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내리막 퍼팅을 엄청 좋아합니다.
저는 왼쪽으로 5컵 받습니다.
자, 5컵은 뭐 짠, 딱 5컵.
오.
2,
아유, 한 번 더.
한번, 아, 이건 뭐,
<laughs> 한 번 더.
컵 바로 보실게요.
네, 나이스 파.
나이스 파예요.
아, 좋았어요.
<laughs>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요거는 뭐 가깝긴 하지만 들어간다는 보장 자체가 없는.
와우.
아이고, 야, 이거 뭐, 아, 이게 승부가 이 미궁 속으로.
아우, 진짜. <laughs>
아, 사람 비기겠는데 이거. 아유, 저 9번을 저거 뭐야 저거.
아유.
저거 그냥 딸랑 하나 네모칸 있네 저거. 핸디캡 2번입니다. 좁아요.
자, 드디어. 오. 그냥 냅다 그냥.
네.
오. 70 또 나왔어.
좋았어.
카트 도로를 타고 있어.
도로까지. 아, 이거, 야, 왼쪽, 아우, 뭐, 야, 왼쪽, 뭐, 야. 아, 좀 거리가 많이 남아서.
아유, 잘 쳤습니다.
네.
가라. 가자.
아, 그쵸, 그쵸.
좀만 짧나?
그쵸. 아, 물론 파는 하겠지만, 아, 그래도.
아유.
아, 이상해. 하지만 괜찮아.
<laughs>
아, 밀리네.
아야. 아우. 애매해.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어프로치 버디가 있습니다.
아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페이, 페이. 아, 저 매너가 넘치는 페이. Chip in 한번.
도전. 가라!
아, nice concede.
<laughs> 힘이 너무 없네요.
네, 아.
힘을 다 써가지고. <laughs>
제가 똑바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여기 진짜 화면에도 공이 있고 이렇게 있어요.
공하고 홀컵을 두 개를 다 같이 맞춰야 되는 거네요.
이거를 그동안 잘 몰랐었는데 루키루키 퍼터가 알려줬습니다.
오늘 오, MVP.
오, 오, MVP. 스코어는 MVP에게는 마이너스 2타가 주어지거든요. 그 부분을 말씀을 안 드렸구나.
네.
아, 오늘 고나성 프로와의 대결했습니다. 뭐 최종 결과는 뭐 고나성 프로가 2언더 그리고 저는 1언더로 이렇게 졌지만 제가 MVP 되면서 MVP에게 주어지는 마이너스 2타를 받으면서 제가 고나성 프로를 한타 이겼습니다. 오늘 플레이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까?
아, 특히 9번호 인상이 너무 강해서.
아, 9번 홀은 예, 약속한 내기대로 우리 고나성 프로가 다음에 필드에 나와주기로 했으니까요.
네.
네, 여러분 우리 고나성 프로님 또 필드에 나와주시면 네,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나성 프로와 우리 공치는 명훈이 공 다치고 들어간다. <laughs> 오, 잘 들어가시네.
<laughs>